등차 수열 에이엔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여라. 지금 얘가 이 문제의 포인트죠. 절대값 씌워져 있다는 거. 그러면 제가 좌변을, 이거는 지금 뭐 공식으로 풀어낼 수 있는 건 아니지. 절대값이 나왔으니까 좌변은 이렇게 되겠고, 이거를 절대값을 다 씌워서 이렇게 나열한 게 좌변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우변은 그냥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더하고 사십이까지 더하래. 뭐 저는 칠판 했으니까 굉장히 뭐 오래 걸려 보이지만 여러분도 어, 어느 정도 적절히 암산하시면 될 것 같아. 자, 이 첫 번째 줄에 가장 강력한 힌트가 있는데 일단 여섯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 수열에 여섯 번째 항은 음수고, 자, 뭐 이렇게 나갈 텐데 공차가 음의 정수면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절대값 기호를 열어내려면 양수냐 음수냐가 중요합니다. 그죠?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면 얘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가늠이 돼? 아, 일단 안 되죠? 일단 안 됩니다. 그럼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어요. 얘도 음수였을 때 가장 작은, 아, 가장 큰이지, 음의 정수니까. 가장 큰 음의 정수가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이건 지금 공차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 말하는 거지. 예, 맞습니까? 공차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다섯 번째 항도 음수가 되겠고, 공차가 마이너스 일보다 더 작은 정수다라고 하면 이쪽은 다 영 이상이라고 보셔도 되죠. 점점 줄어드는 수열이니까. 그럼 d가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가정하면 앞에 있는 애들은 다 양수입니다. 어디까지? 에이 사까지는 양수라고 보시면 되겠고, 양수니까 그냥 절대값 기호 나올 거예요. 여기서도 에이 사까지는 없어질 거고 이렇게만 남겠죠. 자, 이쪽은 뭐 이렇게 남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이걸 넘겨주시면 이거 두 번 더해주시면 되지 그럼. 자, 이 경우를 제가 가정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노동으로 구해보면 더하면 마이너스 십이지. 네, 더하면 마이너스 십입니다. 그러면 이거 일로 넘겨서 더하면 아, 이쪽은 그냥 플러스 십 되겠고 마이너스 십 되겠고 사십이 더해서 등호 성립 안 하죠. 안 하니까 이 경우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 그러면 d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겠지, 같거나.
맞습니까? 자, 그럼 지금 여섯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라고 했고 이쪽은 영 이상이니까 그냥 플러스라고 봐도 되지 다. 이쪽은 음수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에이 오까지는 절대값 그냥 날아가니까 여기서도 에이 오까지는 없어지고요. 육, 칠, 팔만 남겠네. 자, 음수니까 부등호, 아, 부호 반대로 나와야 될 거고. 자, 이렇게 될 겁니다. 아, 맞습니까? 자, 그럼 이거 일로 넘겨주시면 똑같은 애 두 번 더하는 거고요. 마이너스 사십이 이렇게 되겠고 이로 나눠주시면 이렇게 될 거야. 자, 얘가 등차 수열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이웃하는 세 개의 항의 합은 그냥 가운데 세 번 더한 거랑 똑같겠지. 항 하나로 표현하는 거 요 근래에 많이 나왔다라고 했고, 자, 뭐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일곱 번째 항을 마이너스 칠이라고 구했, 구했고 얘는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공차는 마이너스 오 되겠죠. 자, 마지막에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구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게 평균 여덟 개 등차 수열의 합. 자, 제가 일반항 구해보면 어, 공차는 마이너스 오니까 여기가 공차 자리고 지금 뭐 여섯 번째 항이 마이너스 이다라고 했으니까 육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 나오면 되죠. 뭐 이렇게 될 것 같아. 맞니? 자, 그럼 이분의 첫째 항은 일 집어넣었을 때니까 이십삼이고요. 여덟 번째 항은 뭐 이거 구해주시면 되겠죠. 맞니? 왜 이렇게 계산이, 아, 여기 더하기죠, 더하기. 어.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아. 음. 사십사 나오네, 이 번. 이건 다.